애인? 참, 연애도 해?
꿀물 먹었으면 입 다물고 가지.
야, 인상 쓰니까 얼굴이 엄마랑 아주 똑같네. 엄마가 글도 잘 쓰고 참 섹시했는데 모녀라 그런가 여러모로 닮았어.
헛소리 치우고 당신 갈 길이나 가지.
지금이야 좋겠지. 근데 조심하는 게 좋을걸. 유명 소설가였던 엄마는 어느 날 갑자기 사망 소식이 들려왔고 잘 나가던 건축가 아빠는 머리가 회까닥해서 정신병원에 감금됐다는데. 그러면은 나중에 당신은 어떻게 될라나? 이 여자랑 엮이면 끝이 다 안 좋아. 명심하셔.
이거 놔.
가지 마.
나 좋아해? 책임질 거야? 감당할 수 있어? 네가 뭔데 날 붙잡아.